에 이 층으로.
판도라 있다?
확인.
삐찐도 있어. 삐찐 나갔다 다시.
삐중통. 삐중통 하나?
판도라 방방에도 사람 있어?
확인.
삐중통 기절.
하나 기절이고 하나 더 있다. 방 안에.
개피! 왼쪽 방?
완전 방 안에. 오른쪽 방.
잡았어?
나, 나 일 층 본다.
응? 이 층 기절시켜놨어.
아, 판처다. 끝났어.
나이스.
나이스.
탑 조심해.
어, 자창. 어, 깜짝이야.
어? 뭘 봐네?
열한 시.
우리의 슈퍼 뿌락지 뭘 봐?
와, 진짜 깜짝 놀랐네.
뭘 봤짱?
일 탑이 있어? 그리고
아, 잘못 들은 게 아니구나.
바깥에 기절시킨 거야. 열두 시 경비도 있어? 열두 시, 열한 시 둘 다 있다.
확인. 확인.
두 팀이야.
네.
이거 확킬이고?
열한 시 슬 쪽에.
열한 시 슬 뒤로 갔거든? 긴 거 조심해, 뒤로.
있다, 그래. 잡았어.
두 팀 다 끝인가?
몰라.
몰라.
나 킬러 볼게. 내가, 내가 볼게.
모르겠어요.
내가.
이십사 번.
오 번 팀. 오 번 얍비가 바사됐네.
어, 나 안 잡았는데?
아닌데? 아, 화컷이네, 화컷.
확킬이야, 확킬. 어.
그럼 둘 사망. 오 번 팀 남았어.
확인.
확인했어.
남았어, 남았어.
확인했어.
어, 오 번 둘 사망이야.
어디 있을까?
이거 어, 어디서 온 거지?
기절이야. 일평집 기절?
좋아요.
어.
어, 작은 능이 있다, 여기. 삼 번 쪽.
내 뒤에도 있는데? 핀에 있어?
삼 번에서 왼쪽으로.
걔가 나 잡으러 오지 않을까?
삼 번에서 어디로?
왼쪽으로 진행했어요.
왼쪽.
왼쪽.
그 다음에 일 번
다리도
단차 끼고.
핀 능에 있어.
있잖아.
확인.
어, 반대면도 나온다.
핀에 있어.
확인.
반대면 월매 경계하면서 올라온다.
한 대, 걔 에스알 한 대.
네, 기절.
그리고 능선?
확인.
능 모르겠대. 올렸는지 내렸는지.
어,
내렸으면 왼쪽 돌렸고.
차는 격자가고.
오케이.
반대면에, 어.
그냥 뛰어봄. 노란색 옷이었다. 그리고
노란색 옷 확인.
아, 차 탔네. 삼거리. 왜 차를 타는 거지 근데?
자기 팀 다 죽여서 그런 거 아니에요?
어, 어, 뭐야. 건너에서 쏜다, 아직.
월매, 월매, 월매. 어.
어.
오토바이 탔다 내렸는데? 삼거리에서?
어딘지 안 보여.
월매 잡았다?
여기 있다. 여기 여기 핑핑핑.
<laughs>
오.
한 대. 두 대. 일 평집 뒤 두 대.
확인.
좀 아프게 맞았다 쟤. 일 평집 뒤에서 피 빨고 있다.
수류탄.
최소 삼백 미터 대가리 샷.
살짝 짜있다. 일 평집 뒤 그대로?
응?
끝났어.
나이스.
하고 그 격자 간 팀도 있어.
어, 차.
확인.
오잉? 여기 상거리는 안 털려 있는데?
험포에서 털고 아까 차를 탄 건가?
그런가 봐요.
이거 따개비 나랑 같이 뛰고 있는 거 있다. 방금 다리에서 이렇게 진행했어.
아, 확인.
오케이.
일선에 몰라. 근데 애들 하나 봤어 일단. 이거 내가 그냥 삼 창으로 내려갈게.
오케이.
여기 있다 이제 이 번. 뭐 견제하는데?
확인.
아, 시야 딴다 그냥. 이 번.
하나가 끝인가?
얘밖에 안 보여 지금.
사운드 잠만. 내 창고에 있다?
하고 이 번 붙였어.
아, 왼창 오, 오른창 다 있다.
따개비가 붙인 거죠?
창고 세 명이야?
오케이, 오케이.
조심해봐. 여기 창고 둘. 내 위치, 내 위치 몰라 얘네.
이 번.
창고 뒤에 하나. 뒤에 기절이고.
이 번 컨테 하나?
아까 그 따개비는 모르잖아. 그지?
따기, 따기 내렸어 홀창으로.
예, 홀창 쪽인 것 같아.
음, 확인했어. 컨택. 컨택.
어디야?
컨택, 컨택.
걔 기절.
기동 피일이야? 네 번 기동.
그거 기절이야.
나이스.
걔도 기절.
야삐 앞에도 잡았지?
하나 더, 컨테 쪽.
아, 더 있다.
나이스.
나이스.
가사.
어.
음,
좋아요.
그
굿, 굿.
좋다.
자, 잘 먹겠습니다.
동아리 완전체. <laughs>
<laughs>
삼조끼 있으면 갈 수 있다. 얘 뭐 수리 키트네.
확인.
혹시 이쪽 길도 수리되나? 아.
이쪽 끼도 수리 되긴 해.
<laughs>
그리고 비상호출이 있어. 그냥 피고 갈까 이거?
오케이.
뭐 하는 거야 지금?
아, 이쪽 기억 있다.
어, 어, 아, 봤어요? 오케이, 오케이.
아, 수리해달라고 온 거야?
어.
아니 비상호출 피고 오는데 <laughs> 앞에서 가려가지고 안 펴지네.
어. 어, 씨, 서클 봐.
음, 무조건 타고 가야 돼 우리는.
그니까.
사람, 핀. 나 독수리다 독수리.
따개비 또 왔어?
어.
오, 좋은데요?
어.
나무 뒤.
이거
오,
기절이야 그거.
어, 확인했어.
좋은데요?
어딨어.
사운드 이창 뒤 따개비 본지.
어, 트럭 뒤까지. 두 명이에요, 두 명.
가까운 거 하나 있어?
이거 좀 봐줘야 될 것 같아.
내 창고 들어온 것이 앞이야.
나 피가.
나이스.
어, 나이스.
끝났어 끝났어.
이거 탈, 탈 수 있는 사람 타고 가봐. 두 명은.
어, 나 피가
근데 못 타. 못 타. 시간 안 돼.
어, 안 되겠다 그러면.
없어서 이거 못타.
그냥
어, 출발해.
그냥 가야 돼.
뛰어가자.
아, 폭, 폭이 너무 늦게 터졌다.
구상 존나 챙겨.
잡고 잡을라 했는데. 그래, 인원 몇 명 없는데 인파이팅 하자.
오케이.
다 이기면 되지.
시원하게 씩씩하게.
우리 트레이드 좋아.
<laughs> 따옹이 해맑아.
음, 지금 좋아, 지금 다홍씨.
재밌게 해야죠. 게임은 재밌게 하려고 하는 건데.
근데 따옹, 따옹스 몇 살이라 했지?
서른일곱.
조용, 조용.
적냐보다는 적지?
서른일곱.
많죠? 아 이 아니야.
아, 그래요?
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그보단
음.
마흔이야?
어리지. 마흔다섯. 조용히 해 이제.
<laughs>
<laughs>
목소리가 너무 어려가지고 맨날 반말하게 돼.
아마 박스, 박스 형이랑 비슷할 것 같은데?
뭐?
빡빡이도 몇 살이야?
누가 누가 나랑 비슷하다고?
다홍씨.
따옹.
박스 형이랑 나이 비슷할 것 같은데?
저
방씨 몇 살인데?
아 세상에 떨어진다.
낙하산 떨어지는데?
세팩이다, 세팩 저거.
방씨 나랑 나보다 어려 보이는데?
좀, 어, 여, 여기 집 떨어지는 거야, 얘?
쩡이, 쩡이 언니보다 나이가 적어.
어 잠깐만.
아니, 나이가 많아.
이 담집 담집 담집.
담집 둘이야, 담집 둘.
응,
이거, 이거 왼쪽, 왼쪽 파자, 이거.
아 다 담집으로 갔네.
왼쪽 파야 된다. 일 번 F.
왼쪽? 아 오케이.
응. 능선에 있어, 골렁이.
건들 뻔했네.
왼쪽 파고, 연막 치고 집 밀자.
골뱅이도 있다. 골뱅이도 골뱅이도.
확인.
위에도 확인해서 쳐다본다.
골뱅이 진짜 아닌다. 아, 아니 아니다. 반대편 보고 있다.
골뱅이랑 저 담집이랑 친구인가?
아, 몰랑 내려. 씨.
왼쪽 파면 돼, 그냥. 집도 문 닫혀있다.
어, 담집 담벼락 보인다.
여기 이십오 번, 십일 번.
여기, 음, 저기 먼 능에 낙하산 하나 가는데?
싸운다.
여기 핑 쪽?
어 깜짝이야. 나이스.
하나는 경박이야.
이 번?
밀자 집 그냥.
앞에 집 빈 거 같은데? 그쪽 가보자.
멀리 낙하산 떨어진 거 있다. 사 번 라인.
웨포 라인 조심.
확인.
웨포 싸운다.
<clears throat>
밀 수 있으면 요 라인까지 밀면 좋긴 한데,
어, 그 빡일 듯
일 번.
어차피 집 한 턴 걸치고 그 다음에는 우리가 또 밀어야 돼서 다른, 다른
한번 가볼게요. 좀만
여기 있다.
애들 붙기 전에
봐주실래요?
이 번에 있어?
가면 좋긴 해.
이 번?
근데 연막 좀 많이 쳐야 돼, 우리 갈 때.
보인다.
<gasps> 저 지금 쏴야 될 것 같은데 능선에? 나무 뒤.
삼 번 양각 잡아줄게.
아, 씨.
좋아요. 쪼금 박았어.
삼 번 필이야.
아, 어, 잡았다.
스치면 죽는데? 삼 번
어, 잡은 거
잡았어.
잡았나?
아니야?
삼 번 잡았대.
기절.
삼 번 잡았고
오케이, 오케이.
잡아, 잡아, 잡았어.
하나 더 있어, 뒤에.
이 번 쪽에 하나 더 있었잖아.
오케이.
빨리 가자, 이거. 오른쪽에도 오기 전에.
왼쪽 면에 뭐 있는 거야.
아, 나 폭 맞았어.
오른쪽.
오른쪽에서 쏜다. 오른쪽 단차에도 있어.
어, 오른쪽 확인했어.
여기 돌 뒤에도 있다.
바로 앞에. 나이스.
잡았어.
돌 뒤, 나이스.
연막 하나 더 펴야 된다, 앞에.
연막.
꼭대기 먹어주자, 다모씨.
어, 안 살려줘.
오케이.
됐다.
외포 조심. 자리는 우리가 좋아.
폭 들어온다, 폭 들어온다.
확인.
사람 열두 명이 내 앞이야.
오른쪽 뭐야?
우리 보는 쪽 있다. 외포.
앞에 많아. 앞 단차.
나 눈 멀었어.
돌 쪽. 아, 돌 쪽. 나이스.
돌기절.
좀 멀리 있다, 이번에. 오고 있어요. 삼 번 쪽에서. 돌까지 붙었어. 나이스. 끝났고. 좋고, 좋고.
와, 피바.
연막에 사람 있고.
<laughs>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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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! 아, 여기 있어.
어, 씨.
내 앞에 뛰어야 돼. 이거 집으로 뛰어야 돼.
응. 이 번에 있다?
어, 얘네 뛰고 있어. 사 번으로.
이번에서 둘 뛰어온다.
이거 사 대 이 같은데요?
아, 씨, 아깝다.
뭔가?
오른쪽에 뿌락지 하나 더 있어.
이핑 바위에 하나?
음.
야, 왼쪽 한 칸 더 가서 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앞에 한 칸 더. 얘네 저거 기, 기넘신 까고 쓸라. 기넘신 쓸 때 폭 가면 돼.
오른쪽도 있구나.
맞아.
오른쪽에 하나 더 있다.
나이스.
오른쪽.
그러면 이 대 이 대 일이야. 오른쪽 하나야. 오케이?
오케이. 이 번에 일단 확실히 있고.
오른쪽 하나, 왼쪽 둘. 왼쪽 둘이야.
그 당집 지금 타면은 각 안 나오려나?
그, 거기 같이 있을 거야.
오빠 사운드다?
잠시만. 오른쪽 끝났어.
나이사. 왼쪽 둘 남았어요.
어, 왼쪽 둘.
옆이 연막 있어? 이, 있어?
나 연막 세 개.
세 개 있어?
응, 응.
그 연막계 쳐 앞으로 그냥.
정면으로?
일 번 또 어차피 엄폐 안 되거든?
여기로?
in circle 라, in circle 라인으로.
정면으로 그냥 싸우러 간다는 마인드로 연막 쳐.
아, 사, 사운드 안 마인드.
이거 나는 오른쪽으로 벌릴 거거든, 옆이야? 일 번까지 갈 거야. 뭔 말해?
응.
돌 위에 올라와 있다 하나.
좋다. 폭 좋다. 맞았겠다.
천천히 해봐 지금부터. 연막 안에 있어. 그냥 연막 안에 있어.
하나 앞, 앞으로 한 칸 당겼다. 하나.
맨 뒤에 거 잡았다.
응?
이 대 일.
가까운 거 하나 있어. 삥 까면서 갈 거거든, 옆이야?
어, 옆이랑 가까운 거.
삥, 삥 까면서 갈 거야.
아, 보여.
연, 연막 쪽까지 붙여봐.
여기 가까운 삼각김밥.
화염 있다. 화염 있다. 아, 죽겠다.
어, 죽일게.
어머!
끝났어.
좋고 나이스.
<laughs> 야, 이게 웃긴다. 어머, 어머.
<laughs> 아니, 갑자기 원도로 까져가지고.
나이스. 막판 또 치킨.
좋아요, 다들.
아, 세이브하고 살릴 수 있었는데.
고생했어.
맛있게 먹었다.
아비.
고생했어요.
고생했어, 다들.
멋있었어요.
<laughs> 고생했다고.
다들 고생 고생.